네, 바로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까 발언했던 시크릿가든 대표 이계익입니다. 저는 아직 대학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1년 정도 더 학교를 다녀야 될 상황이고, 그리고 청년 실업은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가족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대표님, 의원님들, 자제분도 저희와 같은 어떤 이런 문제에 당면해 있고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책에 대한 말씀을 잠시 드리면, 이제는 무엇을 하느냐에 대한 정책이 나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정책을 왜 하느냐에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들, 대표님, 정치를 왜 하십니까? 새로운 어떤 대한민국의 가치를 선사하고 저희에게 실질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책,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 정치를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따른다면 대기업은 갈 수 있는 자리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는 우리 가정의 보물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가요. 그렇기 때문에 열악한 조건과 낮은 임금 수준으로 근무를 하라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우리는 가정의 보물이고 부모님의 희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에 진출할 수 없고 대기업은 어차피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을 마련하실 때 중소기업을, 아까 그래서 제가 청년 창업에 대한 지원을 말씀드린 겁니다. 고용을 창출할 수 있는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소기업의 임금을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결국 문제는 돈이거든요. 왜 대기업을 선호하는가? 먹고 살 수 있고 환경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 정권에 저희가 강한 불만을 갖고 있는 것도 네 글자입니다. 못 살겠다. 못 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소기업일지라도 정부의 보조가 뒤따른다면, 그에 맞는 생활할 수 있는 임금을 보장한다면 점점 내수가 커지고 중소기업도 결국 대기업으로 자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책이 굉장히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대안이 없는 게, 대학을 입학하고 충분한 경쟁에서 싸워 이겨도 계속적인 그 상태라는 겁니다. 지금 갑부 상태가 계속 되는 거예요. 성장이 없고 계속 이겨내 가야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는 것도 어려운 데다가 들어간 이후에 제 자리가 보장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나지 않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대학을 특성화시키는 방안입니다. 아까 대학 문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대학을 특성화시켜서 구조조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학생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줄어들고 있고 거기에 대한 대학만 많아지고 비리사항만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대 같은 국공립 대학을 많이 만들고 대학 차별을 없애고 외국처럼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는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배움과 지성의 전당인 결국 대학에서는 앞으로 희망이 없기 때문에 서열화가 이미 되어 있고 취업을 해도 그 이상 성장이 되지 않고 계속적인 그런 아픔에 시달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창업, 어떤 고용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높으신 분들이 저희와 이렇게 같은 눈높이상에서 들어주셨던 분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들어주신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의 어떤 이런 생각과 이런 것을 잘 염두에 주셔서 대한민국의 제1야당으로서 그리고 결국에는 여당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비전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청년유니온 조합원 소재성입니다. 지하철에서 길게 써왔는데요. 일단 잠깐 말씀드리자면 아까 이미경 의원님께서도 조직에 대한 조직화를 해야 된다 이 강조를 하셨고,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 중에 87년 6월 항쟁을 겪었던 분들, 그리고 거기서 주도적으로 했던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알고 있어요. 그 당시 그 학생 운동했던, 그 독재 타도 운동했던 그 목적이 그 정치 민주화를 하고 싶다는 그 생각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력으로 그걸 이뤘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혼자 혼자 뭐 항의를 해서 한 게 아니었어요. 같이 했어요. 조직화한 그 힘으로. 그래서 정치 민주화를 이뤘다면 이제는 우리 경제 민주화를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우리 혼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하셨던 거 그대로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를 조직화해서 우리가 동시에 목소리를 냈을 때 그 경제 민주화도 어떤 희망이 보이는 거지, 어떤 개별적으로 뭐 직업을 주겠다, 이거는 그것도 물론 중요한데 오래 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거기서 또 직업을 찾았다가 또 해고되면 어떻게 하냐는 거죠. 그럴 때는 또 노조의 힘을 빌려야 되는데 이미 조직화는 안 돼 있고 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다면 현실적인 대안이 무엇이냐. 너무 현실적이에요, 이거는. 너무, 너무 현실적인데 이건 대통령이 할 필요도 없어요. 대통령이 할 필요도 없고, 지금 야당, 그 지방 선거에서 야당이 많이 당선되었는데 지방에 있는 그 지방자치 그 단체 장들이 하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한데 제가 <laughs> 읽어볼게요. 너무 간단해요. 일단 지방선거에서 야당이 많이 승리를 했죠. 그래서 정권이 바뀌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요. 각 자치단체에서 청년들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우선 청년들을 조직화할 수 있도록 어떤 기본적 토대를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할 수 있는 것 세 가지를 제가 적어왔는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릴 건 이제 세 가지를 조직화를 위한 기본 삼총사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laughs> 네, 먼저 해당 지역에 청년 문제에 관심을 갖고 움직일 청년이 있는지 일단 이걸 확인해야 돼요. 누가 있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모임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지원됐으면 좋겠어요. 공간이 없어서 힘들거든요. 지금 여기도 지금 공간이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가 모이는 거잖아요. 이거 돈 많이 안 들잖아요. 그리고 그 공공기관에 빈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 청년들이 어떤 토론을 하고 싶다. 각 지역에서 그런 대여 요구를 할 때 개방했으면 좋겠어요. 문 잠가놓지 말고. 지금 너무 빈 공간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게 두 번째고, 그리고 마지막은 사무기기를 사용할 때 쓸 수 있도록 공공기관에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뭐 돈 많이 드는 거 아니잖아요. 당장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청년 문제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문제이니까 이런 공익성 있는 모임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무기기 사용 정도는 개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 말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이건 제가 달타냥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삼총사 달타냥 정책입니다. 뭐냐면 청년들이 밥도 못 먹고 알바하다가 끝나자마자 토론회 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간식비를 지원해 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현실적이죠. 그리고 큰 돈도 안 드는 거고요. 제가 지금 부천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부천에 김만수 시장이 당선됐죠. 근데 그분 지금 뭐 하려고 하는지 아세요? 이런 거 돈 얼마 안 들잖아요. 뭐 얼마 들겠어요? 근데 그분 지금 뭘 하려고 그러냐면 1,100억을 들여서 하려는 지금 사업이 있어요. 건설하려고 그래요. 건설. 무슨 건설이냐? 물론 의도는 좋아요. 문화예술센터, 문예센터라고 줄여서 말하는데 여기 1,100억 쓴다는 거예요. 거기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거 쓰는 만큼 거기에 조금이라도 청년들을 위해서 뭔가 쓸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현실적인 대안 정책들을 좀 혹시 가능하시다면 김만수 시장님과 저를 한 분으로 만날 수 있도록 혹시 가능한가요? 이상입니다.
네네. 이제 마치기로 한 시간 5분 정도 남아서 마무리 발언을 좀 더 듣기로 하고요. 오늘 그 청년을 일하고 싶다 토론 타운홀 미팅의 본격 하이라이트 토론을 여러분의 대책까지 들으면서 좀 마무리를 이제 지으려고 하는데, 지금 대략 나온 대책이 최저임금, 실업보조 도입, 그리고 사회복지, 공공서비스 일자리 창출, 청년 창업 지원, 중소기업 지원, 그리고 뭐 지방자치단체에서 할 수 있는 일까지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왔는데, 저는 사실 같은 청년 한 사람이지만 이야기를 들으면서 원래 애환이라는 건 끝도 없이 들었던 거라 그랬는데 참 대책이 생각보다 참 재기발랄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자기 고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코 우리 청년들 그렇지만 않구나라는 생각에 새삼 다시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우리 정책팀장님이 언론이 되게 청년들을 되게 찌질한 루머로 많이 루저로 몰아가고 있는데 결코 청년 실업자라고 해서 그렇지만 않다는 거, 예, 저도 다시 한번 느꼈고, 어쨌든 당적을 떠나서 우리 그 민주당에서 저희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함께 해주셨다는 게 저도 너무 감사하고, 사실 정치에 계신 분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씀이 진정성이라는 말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만 듣고 가시면 청년들은 또 상처받습니다. 그러고 나면 다음에 얘기 다시 하자고 손 내미실 땐 저희 다시는 그 자리에 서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듣고 가신 만큼 힘드시겠지만 꼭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해서 큰 힘 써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토론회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100분 토론 그 사회보다 더 사회를 매끄럽게 대책까지 잘 마련해 주신 우리 김영경 청년유니온 위원장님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언론에서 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의 외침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사회는 꿈꾸면 죽는다. 과일을 마음껏 먹어보고 싶다. 과일을 마음껏 사 먹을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일자리 갖고 싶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 이명박 정부 내에서 못 살겠다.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한 청년과의 타운홀 미팅을 준비해 주신 우리 김영춘 민주당 서민특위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위원장님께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김영춘 우리 위원장님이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꼭 실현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민주당 손학규 대표님의 마무리 말씀으로 오늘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한 청년과의 타운홀 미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학규 대표님께서 직접 이렇게 여러분들의 말씀을 꼼꼼히 잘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우리 청년들을 너무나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좋은 대책을 잘 세워서 청년 실업의 문제가 대한민국에서는 더 이상 걱정거리가 안 되도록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손학규 대표님의 마무리 말씀으로 오늘 타운홀 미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동안 이런 시민과의 토론마당 타운홀 미팅을 여러 번 가졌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마음에 절실하게 와닿고 또 다른 한편 마음이 무척 또 무겁습니다. 그러면서도 새로운 희망을 봅니다. 여러분들은 이 대학생도 있으시고 청년 창업자도 있고 또 지금 이를테면 청년 실업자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상당히 어려운 여건 속에서 좌절하고 실망을 하고 하지만 그러나 희망을 갖고 강력한 강인한 끈기를 갖고 도전하는 이런 정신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저는 아주 마음이 무거우면서도 또 그 힘이 나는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말씀해 주신 것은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쭉 다시 보고 우리 당의 구체적인 정책으로 필요한 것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년과 학생과 청년 실업의 현황에 대해서는 굳이 제가 다시 말씀드릴 것이 없겠습니다만, 용역에 관한 이야기를 들은 것은 참으로 충격입니다. 지금 이